자, 이 안에서 고기 한번 먹고. 아니, 지금 의정부에서 가는데 이거 뭐야? 아, 이게 이게 집회가 이 공산당 물러가라 이, 이 집회인 것 같아요. 의정부에 오면 별의 별 사건들이 많습니다. 일정이 술집도 한번 가보는 거예요. 너무 좋지 않아요? 이제 일정이 왔습니다. 일정은 대각선에 주제랑 칠링도 있어요. 이렇게 있어요. 일정은 약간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자.
막걸리 다 먹고 리뷰까지 쓰고 이제 끝.
자, 일정에서 이렇게 한잔하고 갑니다.